안녕하세요. 오늘의 코인뉴스 강지현입니다. 오늘 보실 종목은 시바이누 코인인데요. 오늘 날짜 고가 0.064, 지금 현재는 55 라인에서 움직여주고 있습니다. 큰 폭으로 상승 흐름을 보여줬던 부분에서 긴 꼬리 남겨주면서 하락 흐름을 만들어내줬는데요. 일제히 다른 코인들도 지금 폭발적인 상승 흐름을 보여줬던 부분에서 건강한 단기적인 조정이 만들어졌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일제히 급격하게 상승력을 보여줬기 때문에 이 정도의 조정은 조정도 아니다라고 보실 수 있는데요. 그만큼 시바이누 코인의 강력한 매수세가 지금 엄청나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최근 속보를 통해 보시면 개인 투자자들이 이제 FOMO에 휩싸였다라고 하는데요. FOMO란 시장에서 혼자만 뒤처질 것 같은 공포감에 휩싸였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바이누 코인이 지금 현재 RSI 지표상으로도 매우 높은 수치에 있는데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끝도 없이 올라가주는 모습을 보여줬다라는 거죠. 시바이누 코인이 이렇게 상승력을 크게 가져가는 이유는 지금 두 가지가 있는데요. 바로 최근에 시바이누 랠리 전에 거대 세력들이 이렇게 어마어마한 물량의 시바이누 코인을 매집을 했던 게 나타났습니다. 759억 1000만 개의 시바이누 코인을 매입했고 그로 인해서 69%를 더 상승 흐름을 만들어냈죠. 메이커다오 창립자도 랠리 전에 시바이누를 매입한 것으로 확인이 됐습니다. 더군다나 최근에 또다시 3월 들어 250억 시바이누를 매수했다라고 하는데요. 총합 50만 USDC로 매수를 했다라고 합니다. 그러면서 지금 현재 매집을 하자마자 상승이 50% 만들어졌고 또 추가 매수를 하자마자 20% 또 추가 상승을 만들어내줬다라는 건 저점에서 계속해서 세력들이 물량을 매집했기 때문에 이렇게 폭발적인 랠리를 보여줬었다라는 거죠. 더군다나 이틀 뒤면 시바이누 기반의 밈코인인 K9이 출시가 됩니다. 신규 토큰 상장이라는 이슈가 나와주면서 폭발적인 랠리를 더욱더 견인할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이 생태계 토큰이 출시가 되면서 왜 시바이누의 가격 영향을 미치게 되는 걸까요? K9은 이 ERC20 토큰으로 이더리움과 시바리움의 cross chain이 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렇게 시바이누 코인이 폭등 랠리를 보여주기 전에 시바리움 토큰이 네트워크 활동 급증을 보이면서 가격도 같이 상승 흐름을 보여줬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transaction이 증가하고 가격까지 같이 상승하는 영향을 만들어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바이누 생태계의 새 토큰인 K9이 출시가 된다라는 것만으로도 강력한 호재일 수 있다라는 거죠. 지금 엄청난 상승률을 보이면서 끌어올려주고 있지만 다른 코인들 지금 일제히 하락 흐름 만들어내 주는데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이 매도세를 매수세가 흡수하면서 움직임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그런데요, 지금 현재 계속 위아래로 많이 흔들어주고 있고 RSI 지표상으로도 과매수 구간에 있기 때문에 언제라도 급락이 만들어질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안전하게 대응해 나가셔야 됩니다. 그래서 전략 매수 의견 드리고 있지 않고요. 부분적으로 어떻게 비중을 나눠 가져가셔야 되는지, 매수가 타이밍을 언제 잡고 들어가셔야 되는지 그 모든 자료를 제가 운영하고 있는 코인 정보방을 통해서 같이 공유 드리고 있습니다. 참여 방법은 하단 더보기 클릭하시면 제가 운영하고 있는 코인 정보방 무료로 참여 가능한 링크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모바일 전용 링크와 PC 전용 링크가 각각 준비되어 있는데요. 모바일로 시청하고 계시는 분들은 첫 번째 모바일 전용 링크를 클릭해 주시면 되시고요. PC로 시청하고 계시는 분들은 두 번째 PC 전용 링크를 클릭해 주시면 되십니다. 어떠한 금전적인 요구 절대 하고 있지 않으니까요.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시바이누 코인이 지금 전고점을 넘어서 0.130까지 올라가 줄 수밖에 없는 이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전 암호화폐 투자가 잭 험프리스는 시바이누가 새로운 강세장, 이번 강세장에서 0.0001달러까지 상승 가능할 것으로 예상했는데요. 그 이유로는 소각 메커니즘 전략이다라고 합니다. 토큰의 공급량을 줄이면서 토큰의 가치를 올리면서 생태계에 도움을 줄 것이다 라는 전망인데요. 최근에도 시바이누 토큰의 소각량도 엄청나게 급격히 증가했다라고 했습니다. 지금 소각량이 24시간 만에 887% 증가했다라고 하거든요. 어마어마한 수치로 지금 소각이 되고 있고 시장에 풀려있는 공급량은 줄어들면서 더욱더 FOMO 랠리로 수요가 증가하니까 이러한 폭발적인 랠리를 계속해서 만들어가고 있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시바이누는 지금 현재 어떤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냐면 지난 시간 글로벌 거래소 차트입니다. 주봉 차트고요. 직전 반감기 때 저점부터 고점까지 1000%가 넘는 상승을 만들어냈습니다. 그러면서 지금 현재 엄청난 상승 흐름을 만들어냈는데 단기적으로 지금 한 달 만에 이런 신고가를 경신해 나갔기 때문에 지금 현재의 시바이누 코인도 지금 강력한 호재를 힘입어서 랠리를 가져가고 있다라는 겁니다. 즉 전고점을 뛰어넘어서 0.0001달러까지 도달해 준다라고 하면 지금 현재 가격에 들어가셔도 500%, 600% 수익을 가져가실 수 있다라는 거죠. 이미 이전에 제가 시바이누 코인은 이런 저점 구간일 때 영상 찍어드렸었는데요. 지난번에 상승 전에 찍어드렸던 시바이누 코인입니다. 주요 저항선을 돌파하게 되면 여기까지 상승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지금 현재 단기 이평선인 7일선이 이 60일선을 뚫어주기 위한 움직임을 만들어가고 있었다라는 거죠. 영상에서 보시면요. 이제 60일선을 뚫어주기 위한 그 움직임을 가져가고 있다라는 거죠. 만약 여기 60일선을 지금 단기적으로 돌파해 준다라고 하면 그 다음 어디 라인까지 올라가 줄 수 있냐면 단번에 0.140 라인까지도 상승 랠리를 보여줄 수 있다라는 단번에 0.140까지 올라가 줄 수 있다. 이미 012 라인 단가에서 제가 추천을 드렸던 종목이었었고요. 상승 랠리를 시작했던 그 구간의 가격대를 보시면요. 정확히 0.140 라인 단가일 때부터 상승 랠리를 만들어줬다라는 거죠. 지금 모든 이평선들이 만나면서 지금 여기 구간일 때 제가 14일 때 찍어드렸던 부분인데요. 여기에서 다음날 7일선이 모든 이평선들을 뚫고 정배열로 만들어주면서 지금 폭발적인 랠리를 만들어줬다라는 거죠. 강력한 호재까지 더불어 나와주면서 폭발적인 랠리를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도 13%가량 상승 흐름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이러한 매수 기회를 놓치시면 안 되겠죠. 위아래로 많이 흔들어주게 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봉 차트가 아니라 실시간 분봉 차트를 통해서 어느 라인에 지지를 만들어주고 있는지 해당 라인을 이탈하는 신호가 나타나면 이때가 우리에겐 절호의 매수 기회다라고 말씀드리고 있는데요. 지금 현재도 다시 여기 라인 단가에서 지지를 형성해 나가고 있습니다. 해당 여기에서 지지를 받아주는지 반등을 만들어주는지 그 부분을 확인하고 우리는 안전하게 매수가 잡고 들어가셔야 된다라는 거죠. 지지 라인을 확인하는 이유는 회복 탄력성이 좋은 단가를 형성했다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해당 라인을 이탈하게 되면 다시 그 라인대로 가격 복구가 만들어지기 때문에 안정적으로 멘탈 관리하면서 수익을 가져가실 수 있다라는 거죠. 만약에 이 지지 라인을 깨고 내려와 줬다. 평균 단가까지 내려와 줬는데 더 하락할 것 같으면 이때 이탈하는 신호에서 손절 라인까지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렇게 올라가는 차트 없죠. 올라가고 조정받고 올라가고 조정받으면서 올라옵니다. 지금 현재도 보시면 상승 조정, 상승 조정, 상승 조정과 함께 계속해서 우상향하는 패턴을 만들어주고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에서도 조정을 만들어주고 다시 재차 끌어올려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저점 매수 구간일 때마다 타이밍을 잘 잡고 들어가셔야 된다라는 거죠. 어느 정도 이 구간에 오면 비중 조절하시고요. 다시 한번 저점 구간에서 추가 매수를 통해서 더욱더 수익을 극대화해 나가셔야 됩니다. 이 모든 자료는 제가 운영하고 있는 코인 정보방을 통해서 실시간 자료 공유 드리고 있는데요. 참여 방법은 하단 더보기 클릭하시면 제가 운영하고 있는 코인 정보방 무료로 입장 가능한 전용 링크가 각각 준비되어 있습니다. 모바일로 시청하고 계시는 분들은 첫 번째 모바일 전용 링크를 클릭해 주시면 되시고요. PC로 시청하고 계시는 분들은 두 번째 PC 전용 링크를 클릭해 주시면 되십니다. 어떠한 금전적인 요구 절대 하고 있지 않으니까요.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오늘도 여러분들의 안전한 투자 기원하면서 오늘 영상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